평창 국제올림픽 연구센터 컨퍼런스에 나와 있는 이민재 캐스터입니다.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의 유산과 가치를 확산하고 2024년 1월에 열릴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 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하기 위해서 글로벌 올림픽 연구센터들이 강원도 평창에 모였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올림픽 연구센터가 창립된 지 40여 년 이래 최대 규모로 모이는 만큼 그 열기가 무척 뜨거운데요. 함께하는 올림픽 혁신을 주제로 약 15개국 27개의 공식 올림픽 연구센터가 평창에 모여 올림픽 최신 정보를 공유하고 활발한 지식 교류를 펼칠 예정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점으로 많은 유명의 레거시가 탄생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고 리서치하는 이런 컨퍼런스가 앞으로 열릴 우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그 동계 청소년 올림픽은 청소년들이 참여함으로써 교육적 가치가 굉장히 큰 올림픽이기 때문에 이번 컨퍼런스가 우리 청소년들의 참여를 높이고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이 더욱더 성공 개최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번 올림픽을 앞두고 미래 세대를 위한 스포츠 생태계 구축도 중요한 아젠다로 떠올랐는데 재단의 역할과 방향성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2018 평창 기념재단은 이 많은 유무형의 레거시들이 다 다음 세대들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수원항 반다비 캠프라든가 플레이 윈터 사업이라든가 이런 레거시 사업들을 통해서 정말 미래 세대들이 올림픽에 대한 꿈을 꾸고 또 올림픽을 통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데 기여한다면 이것만큼 더 의미 있는 일이 없다고 저는.
특히 올림픽 개최 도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 전략과 미래 세대를 위한 생태계 구축 방안, 그리고 디지털 기술과 스포츠의 접목이라는 세 가지 주요 아젠다에 대해서 심도 깊은 논의가 이어졌는데요. 평창은 이번 컨퍼런스를 계기로 올림픽과 스포츠 지식을 선도하는 올림픽 도시 평창으로서의 브랜드를 확고히 하고 다가오는 강원 2024 동계 청소년 올림픽 홍보에도 박차를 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컨퍼런스 주요 아젠다가 올림픽 개최 도시의 지속 가능한 유산 창출인데 평창 구상과 관련해서는 어떤 사업을 진행하실 예정인가요?
2024 청소년 올림픽도 유산으로 치러지는 것이고요. 그 외에도 동계올림픽 과학센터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컨퍼런스 행사도 물론 유산으로 치러지는 거기 때문에 이 유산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관광객들도 찾아오고 이것이 바로 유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번 컨퍼런스를 기반으로 해서 평창군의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하고 그 외에도 오늘 컨퍼런스로 인해서 우리 평창의 문화, 관광, 또 우리 주민들의 농업 인구가 한 30% 정도 됩니다. 그래서 농업과 관광과 연계해서 관광 인프라 구축도 하고 스포츠 인프라 구축도 많이 해서 우리 평창이 대한민국의 랜드마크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관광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In fact, academic Olympic study and research centers have a very important role as they contribute to the dissemination, the assessment, and the development of the Olympic Games and the Olympic movement, specifically as humanistic movement that contributes to a healthier, more sustainable, And more peaceful society, and the roles that these centers take in giving a platform for education specifically at a university level, but also for disseminating Olympic values in all levels of society is very important. Pyeongchang International Conference for Olympic Study and Research Centers is very significant to bring Olympic Study and Research Centers from around the world here together and foster and give a platform for meaningful dialogue, exchange and collaboration is very meaningful, and we're very grateful for the Pyeongchang Legacy Foundation to facilitate and organize this wonderful event.
동계올림픽 개최로 일궈낸 다양한 인프라와 국제적인 역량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컨퍼런스를 열게 된 강원특별자치도 평창. 앞으로도 지속적인 국제행사 개최를 통해서 세계 최고의 올림픽 도시로의 성장을 기대하겠습니다. 강원도 평창에서 연합뉴스경제TV 이민재였습니다.